속에 전운이 감도는 가운데 다섯 번째 세트 운명의 세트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저 꽃비님은 구단주고 이제 코치님은 따로 있죠.
우승이 행복이 아니지만 행복 없이 우승은 힘들다.
지금 꽃비님은 이제 멘탈적으로 선수들을 케어해주는 역할이고, 전술적이나 전략적인 부분은 이제 코치님께서 지금 캐치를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정확한 말입니다. 과연 그 우승으로 인한 행복을 맛보는 팀은 어떤 팀이 될지. 다섯 번째 세트 오아시스입니다.
오아시스 쟁탈전. 자, 러너웨이가 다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맵 오아시스.
쟁탈전입니다. 일 라, 일 세트 때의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한다면 러너웨이가 유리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거기와는 좀 달라요. 리장타워 같은 경우에는 좀 속도전에 화력전을 할 수 있는 전장이 뭐 대학이라든지 이런 전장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이외의 전장에서는 좀 다른 전략들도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콩두 판테라의 뭐 띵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의 파라 대결 이런 것들까지도 많이 염두에 볼 수 있는 그런 전장입니다.
자, 오아시스. 자, 이 맵은 또 파라를 잘 쓰는 맵이라서
네. 뭔가 이제 경기가 중반쯤 흘러가고 있는 이런 시간이고 선수들이 약간 지쳤을 만한 타이밍에 기습적인 전략 한 번을 꺼낼 수 있을 만한 타이밍이기도 하거든요.
자,
예, 두 팀이 어떤 것을 준비를 해가지고 왔을지 다섯 번째 세트 빨리 확인하고 싶네요.
네, 좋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자, 이거는
다섯 번째 세트 오아시스로 가겠습니다.
러너웨이가 다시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을지 없을지. 자, 오히려 지금 콩판에서 삼 삼
오 세트 오아시스에서 펼쳐진 쟁탈전입니다. 일 세트 쟁탈전 리장타워에서는 러너웨이가 웃었습니다.
쓸 것 같죠? 저대로.
과연 오 세트는 어떤 결과가 펼쳐질까요? 칠십오 퍼센트의 승률을 오아시스가 기록하고 있는 러너웨이, 오십칠 점 일 퍼센트의 승률을 콩두 판테라는 이곳 오아시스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맵은 근데 삼삼보다는 윈디를 쓰는 맵인데 글쎄요. 러너웨이처럼 의외의 조합을 연구해 왔을 수도 있고.
과연 레킹볼로 출동을 할지는 좀 더 봐야겠죠. 실제로 이 도심 전장에서는 레킹볼이 나온 적이 다른 나라 대회에서도 꽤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콩두 판테라는 역시나 본인들이 즐겨하는 조합으로 들고 나왔고요.
어, 저대로 나오나요? 삼삼? 자, 러너웨이도 삼삼. 삼삼 대 삼삼. 와, 이거는
똑같아요.
조합 면에서는 완전히 지금 똑같아요.
네.
두 팀 모두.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미러전.
네, 삼탱 삼일로 아, 상대방과의 리장타워 대결에서는 완벽하게 완벽한 포지셔닝으로 그리고 달려드는 타이밍으로 한 번은 지금은 이긴 적이 있었는데
자, 이거를 만약 러너웨이가 진다면 오늘 경기 끝나죠?
서로
아, 끝나는 건 아니구나.
기다리고 있죠. 상대가 어떤 조합으로 예, 어떻게 들어올지 서로
끝나진 않지만 힘들 것 같아요.
봤어요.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옆쪽에 있는 적을 봤습니다.
서로 단독이 들어가죠. 안쪽
자,
저는 들먹죠.
로어.
아, 근데 학살 선수가 너무 깊게 진입하다
자, 일단 학살 잘라주고
로어 오늘 돌진 예리해요.
잡혀버렸고,
미러전에서는 아무래도 달려드는 쪽이 조금 불리한 이런 구도도 있거든요.
와, 이거는 저 좁은 병목 문을 문틈으로 목을 내미는 순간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잘 받아쳤고 분명히 이런 조합으로 삼탱 삼일로
네.
바로 그냥 레드 존이거든요.
상대방이 등장을 했을 때는 도사리고 있다가 한꺼번에 이속 받으면서 쭉 들어오는 이런 어떤 공격 타입을 많이 보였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분석이 좋았습니다.
그냥 바로 뚜까뚜까 맞는 그런 곳이라서 학살 선수가 너무 깊게 진입했죠, 방금.
이거는 러너웨이가 급했죠. 좁은 그 입구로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로어 선수에게 돌진각을 내줄 수밖에 없었던 거고, 침착함을 유지했던 건 콩두였습니다.
그쵸. 너무 좁은 입구로 들어갔어. 자, 지금 들어온 거를 따먹어야죠, 러너웨이는.
네. 먼저 들어갔고 이번에 먼저 들어갔어요.
자, 대지분쇄 왔고
대지분쇄 대지분쇄 대지분쇄
자, 들어갔고요.
막혔고, 너무 너무 정직하게 썼죠, 대지분쇄를.
자, 막았고요.
자, 일단 상대를 눕히는 성공을 뒤쪽에서
자, 지금 탱커들 피관리 안 되고,
트와일라잇 선수 융화까지.
체력 관리가 안 되긴 합니다만 잡히는 거는 아니에요.
와, 이거는 유지력
근데 디케이 중력자탄 또 빨라요.
유지력 싸움. 아, 로어 선수 혼자.
중력자탄 집결까지 올라갔고
연계가 연계가 돼요, 연계가 돼요.
와, 이거는 와, 이거 킬이 안 나고 있어요.
킬이 킬이
근데
잡히지 않았어요.
킬이 안
와, 이게 킬이 안 나, 이게 킬이 안 나나요?
반대로 됩니다. 반대로 돼요.
자, 대지분쇄 한 명 누웠는데 살렸고 바로 또 아, 낙사 선수가 잡혔죠.
와, 일단은 묶었습니다. 이제 이제 킬 나왔고 영진의
또 들어와요. 중력자탄도 묶어놨고 여기도 연계가 연계가 안 됐어요.
중력자탄으로 묶었는데 호응이 되나요? 안 되죠.
연계가 둘 다 안 됐어요.
와, 이거는 러너웨이가 손해를 너무 많이 봤는데
그렇죠.
터뜨리긴 했습니다만은 결국 콩두가 조금 더 이제 생존을 많이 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밀어 넣으면서 융화를 다시 채웠습니다.
이거는. 와, 근데 이거 진짜
네.
콩판이 너무 잘 버텼어.
그리고 디케이는 중력자탄이 또 있어요.
네,
난전 속에서 엄청나게 빠른 중력자탄 회전력. 이거 예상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최고 기량의 선수들이 미러전을 할 때는 이런 식의 싸움이 나온다는 걸 보여줍니다.
와, 와, 대지분쇄 눕혔죠. 하지만 비트 비트 올라갔고, 이거 만약에 러너웨이가 못 잡는다면 아, 이거는
못 잡아내요.
딜러도
궁분배가 잘못됐어요.
그리고 난전 상황에서 영진 선수의 포지셔닝도 너무 좋아서 다시 집결을 또 채웠죠.
이건 러너웨이가 궁분배를 실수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비트를 안 쓰, 안 썼어야 되는데.
네 글자 뜹니다.
와, 이게 콩두 판테라가 이 삼탱 삼일 고추조합 제일 잘한다는 얘기를 괜히 듣는 게 아니에요.
자, 이거 이제 마지막 기회거든요.
템포 조절, 궁 채우는 속도 압도적입니다.
이거 그냥 백 대 영으로 끝날 각인데,
네.
대지분쇄!
망치, 어?
누워, 누웠는데 누웠는데
자, 누웠는데 요거를
쫓아가죠.
모이라 누웠는데 모이란 살 수 있고.
빠져나가고 중력자탄?
자, 거점은 누가 밟을 것인가? 거점은 한 명이 밟아줘야 되거든요. 거점을 밟았고.
대지분쇄를 쓰면서 모이라를
근데 문제는 구십구.
자, 근데 지금 콩판이 너무 로어 선수가 무리하면서 대지분쇄를 쓰려고 해서, 자, 이거는 이제 러너웨이가 가져왔어요.
다시 이번에 범퍼가 힘을 냅니다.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자, 기회가 왔어요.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
너무 많이 빼앗겼다가 찾아왔어요.
네, 집결이 오고요.
자, 하지만 삼탱 대 삼일은 삼탱 삼일 대 삼탱 삼일은 결국에는
이후에 이제 트와일라잇 선수의 아, 융화까지도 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유리한 구도가 남아있기는 합니다.
그렇죠.
궁 분배와 집중력 싸움, 변수가 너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건 누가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하지만 예, 이, 이 전투에서 만약에 궁극기를 채워놓고 너무 빠르게 쓰게 되면은 이거 다음 다음 턴에 좀 불리해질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러너웨이가 이거 백까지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궁 분배만 잘하면.
중요해요. 중요한 타이밍이라 집결. 집결이기 때문에 충분히 몰아세울 수 있거든요.
자, 근데 너무 지금 러너웨이가 포지션이 불리해 보이고, 어, 잘 빠졌죠.
주지 못했고요.
잘 빠졌어요.
예, 학살도 체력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뒷걸음질을 지금 쳤고 디케이, 디케이 중력자탄 중력자탄 또 왔어요.
자, 잘 빠졌고, 자, 일단 병목은 허용했는데, 자, 지금 들어오죠? 자, 디케이 묶었고, 와, 융화까지
됐거든요. 자, 그래도 아직 일 대일 교환.
자, 스프라이트 일단 잡았고 여기 역자탄 스티치, 네, 디케이가 범퍼 녹였고요.
융화까지 들어가, 어, 역으로 스티치? 아, 근데 와, 근데 이게 어떻게 궁으로 묶은 팀에서 계속
필사적인 케어.
체력이 빠졌습니다만은 살아나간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거점은 계속 밟고 있습니다.
데스가 나고 있어요. 자, 일단 비비면은 거점 가지고 있는 러너웨이가 좀 더 유리하고,
친으신 로드호그 쳐내면 안 되나요? 진짜 불편하네.
고에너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스저정님 후원 감사합니다.
러너웨이가 밀어내면서 버텼어요.
네, 근데 디케이 중력자탄이 또 와요.
아직, 아직 채팅으로 싸우고 있나요?
아니, 왜 이렇게 빠르죠?
타이밍 또 왔어요.
제가 제한 걸었는데 싸우지
디케이.
남은 한 번 쓸 때 두 번씩 지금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말아주세요. 채팅창.
한 번 다 한 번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욕, 욕하시면은 바로 차단하겠습니다.
이래서 몰라요. 다음 턴에 융화가 오고 소리방벽이 있고 육십칠 퍼센트 넘어가는 상황이지만 디케이가 중력자탄을 한 번은 태웠기 때문에.
알람 소리 죄송해요. 지금 제가 저거 설정을 해야 되는데 <laughs> 설정할 지금 여유가 없어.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건 짜누의 자폭. 짜누 선수가 카운트 자폭을 어느 정도로 켜주냐는 건데.
어? 먹혔어요?
저 자, 먹었고 이러면은 턴이 넘어갈 수 있죠.
자탄 먹혔죠? 디케이 자탄 먹었고 짜누가. 자, 이게 변수가 되나요?
소리방벽으로 일단 들어오는데 여기서
자, 지금 쭉 빠져, 잘 빠졌어요.
저 잘 빠졌습니다.
비트 잘 박았고 범퍼 궁 오고 스티치 궁 오거든요.
잘 빠지고 융화까지 카운터가 잘 들어왔거든요.
네.
이러면 스티치 선수 아, 융화
자, 범퍼
자, 스티치.
소리방벽, 아,
궁 왔고, 어, 자, 눕혔죠 서로?
예, 스티치 자탄 올 수 있거든요. 범퍼.
어, 자, 범퍼 선수 자탄 묶었고,
연계 연계
짜루
자탄 묶었고.
연계가 없어요.
잡았고요.
자, 근데 연계가 안 됐어요.
마지막이에요. 구십구 대 구십구.
예.
자, 연계가 안 됐고, 하지만 콩판에서 사상자가 나오죠.
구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면 지는 거거든요.
왔어요.
자, 로우 선수 피관리 안 되고, 와, 이거를 이거를 와, 러너웨이가 이거를.
역전합니까?
힘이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일단 디케이가 자탄을 얻긴 했는데 못 비빌 것 같죠 지금?
자, 역전까지 가나요?
없어요. 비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못 비빌 것 같죠?
자, 들어오려고 하지만
아, 와, 이거를, 와,
완벽하게 뒤집었습니다.
와,
구십구 대 영으로 끌려가던 일 라운드를 백 대
러너웨이가 이거를 역전을 해버리네, 이거를. 그러니까 이 삼탱 삼일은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는.
만약에 이번 경기 이긴다면 전부 짜누한테 달려가야 됩니다. 짜누가 그 중력 바로 소름 돋는 건 디케이가 그 중력 자탄 먹히고 구십 퍼센트까지 또 채웠는데
끝까지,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그렇죠.
그걸 또 마무리에 역전까지 해냈네요.
와, 짜누가 디케이 선수의 자탄을 먹었어요.
야.
엄청나게 빠르게 채우는 상대방의 중력자탄 그 한 번의 기습적인 공격에 그냥 게임이 라운드를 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한 번 더 올 수 있었습니다만은 거기에 대한 반응을 짜누 선수가 너무나도 잘해줬기 때문에 상대방의 강력한 궁극기 한번 카운터 치고 스티치의 중력자탄으로 뭔가 상대방을 묶어놓은 이후에 아, 유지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탄을, 자탄 먹은 게 좀 컸어요, 진짜. 자, 이러면은 또 모르죠. 러너웨이가 만약 여기서 또 분위기 가져오면, 와, 이거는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다시 콩판에서는 파라를 꺼내죠.
콩두 판테라가 기분만 내다가 결국
네.
자, 파라.
기분 좋게 일 라운드를 마감 지은 쪽은 러너웨이가
아까 일 세트랑 똑같아요. 리장타워랑 똑같은데,
네.
됐습니다.
네.
하지만 이거 싸움 길어지면 역시나 가장 무섭다고 하는 이 띵파라의 프레들이 나오거든요.
자, 러너웨이는 역시나 삼탱 삼일. 자, 근데 이, 이 맵은 저 좁은 구간에서 파라 딜을 안 받는 구간이기도 하지만 파라 딜을 정말 잘 받는 구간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파라가 나왔을 때 파라의 피격을 최대한 줄이면서 한꺼번에 달려들어서 난전 만들고 본대를 터뜨리는 이런 분위기를 리장 타워에서는 보여줬었는데 그런 공격을 한번 겪어본 띵의 파라가 과연 또 어떻게 반응을 할지.
병목이라. 자, 지금 기다리죠. 거점 활성화 오, 사, 삼 들어가죠.
자, 나왔죠.
여기는 좀 길거든요.
이속 볼륨업 받고, 자, 이거 콩판 이미 아까 한번 당해봐서 알고 있고, 자, 짜누
전장자체가 좀 넓기 때문에 띵 선수의 파라가 있는 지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예, 또 만들고 자, 영진 오죠.
선수가 디바 파라 마킹하고, 자, 들어왔는데 범퍼 선수가 녹아버렸고 혼자 들어왔었죠.
네.
진영 자체가
띵이 일단은 딜을 넣으면서 살아남았어요.
자, 난전인데 지금 시간이 오래
트와일라잇이. 자, 로어.
순간적으로 토알라가 학살까지 주고받습니다.
끌리면은, 자, 탱커들이 그래도
콩두 판테라도 역시 루피 선수와 로우가
역전되고 길어지면 이거 당연히 띵 선수와 역전이 유리할 수밖에 없죠.
콩판에서 탱커들이 버텼어요. 탱커들이 버티면은 이거는 삼탱 삼일 확률 유리하거든요.
자, 로아를 또 살려내는데 성공을 했고 영진이 전장에서 좀 오랫동안 생존을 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집결이 더 빨라요.
자, 이거는 지금 스노우볼이 굴러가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예. 자, 콩두 판테라가 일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이 라운드도 먼저 거점에서 퍼센트를 높여가는 데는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러너웨이가 한번 궁을 맞아주고 궁을
네.
다시 모아서 들어갑니다.
성공을, 탱커들 궁을 성공을 못 시키면은 이거는 이 세트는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
러너웨이 줄줄이 이동을 하고 있고, 자, 범퍼 선수 방벽 열고 접근에 들어가죠. 저기 보이기
네.
그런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시작합니다.
콩파는 그 그림을 그려야 되고.
들어오는 거 다 보고 있습니다. 영진 선수가 보면서 빠졌고 잘
자,
자,
빠졌고요.
로어 뒤쪽 바로 나오면서
그쵸.
토아까지.
궁 맞았죠 지금.
포화 떨어지죠.
하지만 로우 선수가 대지분쇄도 안 썼어요.
네. 상대방의 메카까지 앞라인을 일단은 눕히는 데 성공을
네.
자, 이러면은
했고 확실히 로아를 일단은 잡기는 했습니다만은 인원수가 예, 부족하고 융화까지 지금 인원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융화가 발동이 됐습니다.
이러면 콩판에서는 한타 두타 더 버틸 수 있고, 러너웨이 싸우시면 안 되죠.
그렇죠. 예.
탱커가 두 명이 없는 상황에서 융화가 발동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손해를 극심하게 봤습니다.
네.
러너웨이가 지금 삼 생 삼 위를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러면 계속해서 높아져 가고 있는 콩두 판테라고요.
들어갈 때는 잘 들어가는데 빠질 때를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초월은 분명히 루트의 초월은 찰 거고.
오히려. 자, 자탄 묶었고, 근데
자, 자탄.
넣고 넣고 그 이후에
호응은 쉽지 않았고 짧은 곳에서 묶여
추가 연계 디케이 찍었습니다.
자,
있어가지고.
잡혔어요?
예, 자탄을 사용하고 난 이후에 킬이 안 나오면은 오히려 스티치 선수의 자탄이 역으로 지금 오기 때문에.
자, 일단은 자탄은 좀 허무하게 빠진 느낌이 있는데,
그렇죠.
자, 여기에서 소리방벽 잘 써먹고요.
자, 대지분쇄 들어갔죠? 자, 비트로 버텼는데
예, 러너웨이.
메카 안 터졌습니다.
이, 이것과 비트까지 썼으면은 밀어내겠다는 의지.
자, 그러나
자, 대지분쇄까지 썼고, 자, 초월 빠졌어요.
예.
중력 자탄에 나오면서
자, 자탄까지 빠지고 지금 다 쓰죠. 양팀 모두 궁을 쓰고 있는데 이, 여기서 지게 되면은 이기기 힘듭니다.
자, 이러면서 쭉 우위를 점해가는 쪽은 또다시 콩두 판테라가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콩판에서 킬 계속 올리고 디케이 선수 궁까지 와요.
디케이가 너무 킬 관여를 많이 했어요. 또 중력 자탄입니다.
이거는 어,
그렇죠.
다시 중격 자탄이 오는 데다가 결국은 이 리장 타워와는 다르게 너른 공간에서 이 천장이 없는 공간으로 무조건 나와서 싸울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어, 맵이기 때문에 띵이 안전하게 이제 적중만 시켜주면 나머지 디케이가 고에너지로 다 정리하는 그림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기기가 좀 힘든 각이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뒤늦게 러너웨이 선수들이 픽을 바꾸는데 이렇게 바꿀 거면 아까 싸우지 말고 깔끔하게 궁 다 맞아준 다음에 두 번째 타를 노리고 그게 안 되면은 빨리 바꿨어야 돼요. 자, 이러면은 자탄 오고 그냥 묶으면 끝나겠죠, 이거.
그렇기 때문에 뭔가 파라에 대한 대책을 빠르게 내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맥크리 파라가 지금은 또 등장을 했습니다.
자, 밟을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짜누가 먹어야 돼요.
치느신 좀 참해자 좀.
바닥치 너무 어렵습니다. 조합을 다 바꿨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궁 없고 마지막이거든요.
아, 치느치님 이거 그, 죄송해요.
콩두는 급하지 않아요. 최대한 상대방을 끌어들인 다음에 뒷라인부터 일단 스티치를 녹였습니다.
아, 스티치 끊기고 일단 로어도 아웃됐고요.
자, 우월을 일단은 잡는데 아,
하지만 슬라임 잘립니다.
디케이, 디케이!
디케이가
자, 지금 이제 치느님 차단할게요.
중력 자탄이 발동이 됐어요. 예. 킬러 다 묶어놓고 잡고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폭까지 던지면서 지금은 공간을 확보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디케이가 파라까지 떨궜습니다.
다른 분들도 클린한 채팅 부탁드려요. 어제 상황을 놓쳤는데 어떻게 됐죠? 저 어떻게 그래도 비볐나 보네.
너무 고에너지라 거점을 혼자 유지하면서
엄청나네요, 디케이.
이번 라운드 압도적인데요.
이번 라운드 그냥 가져오네요.
자, 이거는
그렇죠?
예, 계속 버티죠.
러너웨이가
영진도 안쪽에서 버티고 있고.
네.
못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결국 일 라운드와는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는 콩두 판테라.
러너웨이가 지금 스노우볼을, 그러니까 저, 저 조합이 라자를 어차피 쓰는 조합이면은 스노우볼이 구르면은
이 라운드에서는 백 대 영, 한치의 오차도 없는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빠르게 픽을 바꾸던가 아니면은 궁,
네. 오늘 결승전 결과 어떻게 끝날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모르겠습니다.
궁을 스윙 백 시켜서 자기한테 유리한 상황으로 빠르게
<laughs> 진짜 봐도 봐도 모르겠습니다.
경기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더욱더 모르겠습니다.
만들던가 이렇게 하는 운영을 보여줘야 되는데,
네, 한 팀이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두면 분위기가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가지가 않습니다.
예, 절대 안 가요.
한 경기 어, 한 라운드 내주면 바로 한 라운드 찾아, 찾아오고 한 선수 죽으면 바로 한 선수 죽이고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는 경기가 아마 끝날 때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자, 서로 싸우지 마세요. 채팅방에서. 러너웨이 응원하시는 분은 러너웨이를 응원해 주시면 되고, 콩판 팬들은 콩판을 응원해 주시면 되고, 서로 비난과 뭐 욕은 자제해 주세요.
엄청난 경기입니다. 이번 어, 시즌 뭐 정규 시즌 경기 포함해서 가장 뜨거운 매치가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콩두 판테라와 러너웨이.
네.
그렇죠.
오히려 정원에서 차라리 숨어있다가 한 번에 덮치는 싸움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차단했으니까 이제 싸우지 말고.
상대방의 파라가 나올 것을 완벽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맥브리를 꺼냈어요.
자,
지금 맥크리에다가 브리기타를 같이 꺼냈다라는 얘기는 띵 선수를 조금 더 견제하는 과정에서 이득을 좀 보겠다라는 생각이 러너웨이고요.
자, 맥크리? 러너웨이 맥크리? 와, 맥크리 이거는,
역시나 똑같은 조합은 콩두 판테라입니다.
네.
자, 일단은 맥크리가 프리 딜 각이 나오기만 하면은 괜찮은데, 자, 지금 돌죠?
스티치. 범퍼가 어그로를 먹고 짜누 선수가 뭔가 파라를 견제해서 귀찮게 하는
선수 돌고 있고. 아, 근데 짜루 선수 들어갔어.
어, 이거는 콜이 안 맞았나요?
자, 메카로 좀 네. 앞라인 범퍼 선수가 뭔가 어그로를 끌기 전에 짜누 선수의 어떤 그 메카가 먼저 지금은 터지면서 파라에게 좋은 자리를 내줄 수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어, 지금 스티치 선수가 도는 과정에서 짜누 선수가 진입을 한 모습이었는데
예.
결국 앞라인들이 서로 간의 역할을 하면서 스티치 선수가 자리 잡아야 파라에 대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이런 구도인데
뭔가 콜이 지금 미스가 난 것 같고, 자, 이렇게 되면은 또,
어, 앞라인 껴겠죠?
또 스노우볼 구르죠. 러너웨이 지금 침착해야 돼요.
조심해, 합의 안 맞아, 합의 안 맞아.
예, 루피 포마로 데려가고
어, 그런 중에 스티치?
네.
하나씩 주고 받았습니다.
자, 일단 스티치 선수가 아까부터 위도우로도 그렇고 메르시는 잘 끊어주고 있는데,
자, 힐러를 일단은 잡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만 스티치를 바로 지금은 영진이 또 되갚아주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아,
음, 사실 지금 맥크리가
시간을 또 끄네요.
예, 또 한번 콩두판테라가 먼저 전체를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활약할 수 있는 각이 별로 없어요. 차라리 윈디겐트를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네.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첫 시작은 똑같습니다.
차라리.
네.
자, 일단은 학살 선수 다 그냥 마파라 꺼냈고,
너무 러너웨이가 본인들이 유리했을 때의 기억보다는 약간의 돌아가는 길을 선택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걸 원하는 게 오히려 바, 어, 반대로 콩두 판테라는 이런 걸 원하거든요.
위도우, 위도우 파라. 자, 위도우 파라. 근데 이거는 지금 러너웨이가 탱커진들이 안 죽고 버텨야 되거든요.
이런 조합의 대치전을 좋아하거든요. 이 콩, 어, 콩두 판테라는.
네. 범퍼 선수가 뭔가 깊숙하게
파라와 위도우가 아, 에어전에서
띵!
아, 에어샷!
지게 되면
자, 파르시를 혼자 잡았습니다.
와!
파르시 혼자.
아, 이러면은 힘들죠, 러너웨이가.
슬라임까지.
야, 에어샷가 아래쪽에 떨어지자마자 바로 지금은 직격으로 잡으면서
자, 다다디님도 차단하겠습니다.
안 죽어요. 로도 안 죽죠.
이러면은 요 구간을 넘어가지를 못해요.
예.
요 구간 간신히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기다리고 있는 게 자탄입니다.
그러니까요. 묶어놓고 얻어맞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또 시야 확보해주고 있고 공간을 다 장악했죠.
자, 아, 범퍼 선수 또 잡혔고, 아, 이게 차라리
아, 이게 이게 범퍼 선수가 원래 도는 플레이를 되게 많이 하는데 영진 선수가 그 삼 인칭 방벽 들고 너무나도 그 정찰 플레이를 잘해주다 보니까 그 어느 하나 변수를 만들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차라리 미러전을 하든가
네, 뒤쪽에 파르시가 만약에 돌아간다 손 치더라도 상대 파르시의 적중률이 너무 높아서 뒤로 돌아가서 뭔가 아, 어그로를 끌어주는 플레이를 예, 학살 슬라임이 해주질 못한다면은 아, 또,
삼 탱 삼 일로 운영을 좀 빼고 들어가고 타이밍을 조절해서 잡든가, 아니면 탱커들이 잘 버텨주던가 해야 되는데, 아, 또
잡혀요.
또
에어전에서
예.
에어샷으로.
박자 또 떨어지죠.
지면은 답이 없어요.
네, 아,
어우, 스티치까지.
안 돼요. 이, 이런, 이런 대치전으로는 이
예.
이게 왜 파라가 에어전을 하죠 지금?
조여오는 이 라인을 풀 수가 없습니다.
전혀 지금 못하고
파라는 지금 스티치 선수가
지역
있어요.
마킹을 해줘야 되고,
방어가 지금은 물샐 틈이 없는 상황입니다.
예.
파라는 앞라인을 물려야 되거든요.
스티치도 뭔가 지금은 뭐 역방향을 잡는다거나 할 수 있는 상황도 지금은 아니고요.
지금 이 좁은 입구를 라인하르트, 어, 지금 대지분쇄
어우, 템포 한번
아, 라인 딱
좀 오, 오버 <laughs>
끊어보려는.
그어놓고
에바 참치
네.
그야말로 통곡의 벽을 만들고
네.
에바
오지마 대지분쇄
있습니다.
참치였고 너무 유리한, 약간 방심했죠.
범퍼가 들어가면서 일단 어그로를 한번 끌어주긴 했습니다만 중요한 거는 자탄
아, 하지만 범퍼 또 잡혔고,
자, 떨어지면서 범퍼 대점프와
거점 못 들어갔어요.
와, 이건 러너웨이가 뭐 한번 아, 해보지도 못하고,
아, 삼 라운드가 마감이 됐습니다. 일 라운드 내준 이후에 완벽하게 regroup 하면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군더더기 없는 경기력을 보여준 콩두 판테라입니다.
지금 준비한 삼 탱 삼 일이 막히다 보니까 러너웨이가 지금 대처법을 못 찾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마 러너웨이는 삼 탱 삼 일 위주로 연습을 했을 거고,
아, 콩두 판테라가 진짜 와, 제가 그 연습하는 모습도 많이 봤었고, 만약 뭐 리그 선수들이라든지 바로 봤을 때 콩두 판테라가 진짜 모든 지금 전 세계에서 이 조합 제일 잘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는데, 뭐 네.
그게 일 세트에서 많이 보여줬죠. 지금 러너웨이의 삼 탱 삼 일은 리그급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건 맞는데, 지금 콩판이 여기에 맞춰서 준비를 해왔을 거예요.
궁매분이면 궁매분, 상대방을 조여나가는 뭐 변수 차단 능력, 완벽한 궁매, 그리고 에어샷 대결에서도 뭐 파라미러전에서도 절대 안 미네, 혼자 파를 다 정리하는
그게 일 세트에는 잘 발현이 안 됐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탱커들이 잘 버텨주면서 지금 파라의 강력함이 지금 나오고 있죠.
네.
이런 그림까지 보여주면서.